아니, 내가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이것 때문에 열등감에 빠져있게? 안녕하세요, 굿메신저입니다. 오늘은 자존감을 낮아지게 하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난 시간에는 자존감이 높아야 하는 이유, 다른 말로 열등감의 위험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간단히 정리하면 열등감에 빠지게 되면 매사에 무기력하게 되고 부정적이 됩니다. 뭘 해도 아, 안 될 거야. 또 실패를 했으면 내 이럴 줄 알았어. 그래서 자꾸 실패의 경험을 하게 되고 이것이 또 열등감에 빠지게 됩니다. 악순환이 되는데요. 이 열등감이 심해지면 정신질환에 걸리기도 쉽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뿐만 아니라 한 가정까지도 파멸로 몰 수 있기 때문에 이 열등감을 그냥 두면 위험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열등감에 빠지게 하는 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이 열등감에 빠지게 하는 요인은 크게 선천적인 것과 후천적인 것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선천적인 것은 부모, 외모, 집안, 뭐 나라, 혹은 내 아이큐, 뭐 지능지수 이런 것들이 선천적인 것들에 들어가고요. 후천적인 요인은 사실 굉장히 많아요. 너무나 많은데 이제 대표적인 것들을 말씀드리면 뭐 능력, 그러니까 저 사람은 잘하는데 왜 나는 못하지? 이런 것에 오는 열등감. 그 다음에 가난, 정말 죽어라고 일하면서 열심히 살았는데 나는 아직도 가난하네? 저 사람은 잘 사는데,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학벌, 그리고 실직, 정신적인 트라우마, 성폭행이나 왕따 같은 이런 것들이 대표적 열등감에 빠지게 하는 요인에 대해서 저는 말씀드릴 게 많이 있습니다. 저는 선천적인 것도 있었고요. 지금 후천적인 것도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누구나 하나씩 열등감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심하지만 않으면, 그리고 이것을 극복하려고 발전된 모습으로 이용하게 되면 이 열등감도 긍정적인 것이 될 수도 있는데, 선천적인 것들은 말 그대로 우리가 바꿀 수 없습니다. 혹시 이런 분 계신가요? 나는 금수저 집안, 그리고 나라도 대한민국 말고 다른 나라, 그리고 외모도 장동건, 원빈같이 생긴, 그리고 아이큐도 멘사 클럽 가입할 정도로 이렇게 디자인해서 선택해서 나오신 분들이 있습니까? 혹시 이런 분이 있으면 얼른 병원에 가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심각한 상태입니다. 네, 선천적인 것은 우리가 선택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아, 이 선천적인 요인이 열등감에 빠지게 하는 요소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아니, 내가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이것 때문에 열등감에 빠져있게 되는 것. 참 어떻게 생각해보면은 열받고 억울하기도 하는데요. 이제 아셨으면 극복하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이야기할 거고요.
선천적인 것과 후천적인 것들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저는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그리고 외모 중에서도 보이시죠? 탈모. 네, 탈모. 저만 탈모예요. 사촌형은 머리숱 빡빡합니다. 저희 아버지도 탈모 없으세요. 정말 열받죠. 저 탈모되기 싫었는데 이것도 제가 선택할 수 없던 것. 그리고 후천적인 것들은 제가 주로 있던 곳이 연구소다 보니까 아, 수재들 많아요. 그런 사람들하고도 비교했을 때 오는 것들. 아, 좀 저 사람은 잘하는데 나는 왜 못할까? 그리고 실직에 관한 거. 저는 실직도 해봤기 때문에 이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잘 압니다. 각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산동네에서 태어났습니다. 혹시 예전에 방영했던 서울의 달이라는 드라마 아시나요? 이 드라마를 직접 보신 분은 아재나 아줌마가 틀림없습니다. 후후후. 네, 그 촬영 장소에서 저는 태어났습니다. 바로 옆이 산이었어요. 제 집 살고 있는 집 옆이. 그리고 화장실도 공동 화장실이었습니다. 다행히 물은 길러 먹지는 않았어요. 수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주변이 산이다 보니까 우리 불량 엉아들이 좀 많이 있어서 곳곳에 본드 분다고 하죠. 본드 마신 그 흔적을 복원했습니다. 그런 환경에서 자랐고요. 말씀드린 이 탈모, 이 탈모에 관한 일화가 있어요. 이 탈모가 아니신 분들은 이 고통을 모릅니다. 저는 이십 대 중반쯤에 탈모가 오기 시작했는데요. 제가 자주 가는 모임이 있었는데요. 그 모임에 어떤 분이 저만 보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너 빨리 장가 가야겠다. 머리가 좀 빠지기 시작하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한두 번은 그냥 그래도 웃고 넘어갔는데 자꾸 이런 말을 하니까 나중에는 제가 이 모임에 나갈 생각만 해도 진짜로 머리가 아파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끝내는 그 모임에 가지 못했던 그런 아픈 경험이 있었고요. 이 탈모 열등감은 극복을 했습니다. 이 극복 사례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흥미진진합니다. 네. 그리고 능력에 대한 열등감은 제가 그 연구소에 들어가게 된 것도 제 능력을 인정받아서 간 것이기 때문에 제가 잘하는 분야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수재인 분들이 할 일들이 있고 저는 그분들을 이제 서포트 해주는 방향으로 잘 뒷받침해주는 방향, 그리고 저만의 또 장점을 살리는 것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능력에 대한 열등감은 이제 극복을 했고요. 실직에 대해서는 정말 할 말이 많습니다. 특히 남성의 경우 이 실직의 고통이 사랑하는 사람들, 가족들이 죽었을 때 받는 고통하고 좀 비슷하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모아놓은 돈도 있고, 아, 곧, 아, 취업하겠지 생각을 했는데 이게 일 년이 가고 이 년이 가고 막 삼 년이 지나가니까 모아둔 돈도 다 떨어지고 처음에는 있었던 자신감도 없어지고 자존감이 낮아질 대로 낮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나는 쓸모없는 인간이다. 나는 밥벌어지다. 내가 살아서 뭐하나. 그냥 어떤 미친 사람이 와서 나를 뭐 죽이거나 차에 치여서 죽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매일 했어요. 잠들고 나서 그냥 그 다음날 눈 뜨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 뭐 과거에 내가 잘못했던 사소한 것들까지 다 생각나면서 이래서 네가 이렇게 이런 거야, 이런 것들이 정말 많이 어, 괴롭혔는데요. 내가 내 자신을 괴롭히고 특히 저만큼 힘들었던 게 아내였을 텐데, 이게 처음에는 같이 이제 위로해주고 그러다가도 이게 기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같이 힘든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보고, 보고만 있어도 이게 힘이 든 거예요. 힘이 나지 않고. 이런 것들이 참 실직 때 겪었던 아픔들이었고, 음, 지금 생각해 보면은 어, 힘든 기간이었지만은 어떻게 정신질환에 안 걸리고 용케 버틴 아, 제 자신이 자랑스럽습니다. 뭐 지금도 어려운 상황이긴 해요. 그래도 더 나아질 거라 생각을 하고 지난 경험이 좀 더 저를 강하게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구구절절이 이야기한 이유가 다음 시간에 이야기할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과도 연관이 연결이 되기 때문입니다. 혹시 지금 자존감이 낮은 상태에 있나요? 열등감에 빠져 있으신가요? 먼저 무엇이 나를 열등감에 빠지게 하고 있는지 이걸 찾는 게 중요합니다. 아니, 살다 보면 뭐 순간적으로 오는 열등감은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지속적으로 내 삶의 질도 낮추고 주변 사람들까지 힘들게 한다면 그건 분명히 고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제가 이렇게 말한 것들 중에 무엇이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지 어렵게 하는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찾는 것에서부터 자존감을 높이는 게 시작이 됩니다. 일단 찾기만 하면 절반 이상은 성공한 건데요. 음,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존감 분명히 높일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화이팅! 프나운, from now on 함께 갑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 좋으셨나요? 계속 지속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